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오늘은 녹음기를 사용하다가 뭐 안 될 경우에 그 포맷하는 방법을 아시는 분도 있지만 모르시는 분도 많아서 오늘 그 포맷하는 방법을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녹음기는 어떤 모델도 관계가 없어요. 똑같아요. 뭐 녹음기 작동이 안 된다거나 뭐 이럴 경우는 녹음기 포맷을 하셔야 되는데 그 메모리가 약간 꼬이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녹음기는 오늘 삼천오백 녹음기 갖고 한번 해볼게요. 이거 제가 판매하는 모델인데, 예, 동봉된 저희가 보내준 이 충전 케이블 있죠. 예, 케이블, 케이블 있습니다. 녹음기에 보시면 다 포-, 포함돼서 있어요. 케이블, 그죠? 예, 요걸 녹음기 쪽에 한쪽에 꽂으시고요. 음, 이쪽에 꽂으시고 이 반대편을, 반대편을 컴퓨터 본체에, 컴퓨터 본체에 유에스비 보세요. 이 앞에 유에스비 꽂는 데다 꽂습니다. 반대편을. 어, 자, 꽂았어요. 꽂고, 어, 꽂으면 컴퓨터에서 인식이 됩니다. 녹음기를 이제 이동식 디스크로 인식을 하게 되겠죠. 자, 이제 인식이 됐는데 바로 떴습니다. 자, 이게 만약 인식이 안 될 경우는 바탕화면에 컴퓨터라고 하는 폴더 아니면 이제 컴퓨터마다 틀린데 내 피씨라고 하는 것도 있을 거예요. 내 피씨나, 저는 컴퓨터로 이름이 되어 있는데 내 피씨에 들어가도 되고요. 자, 컴퓨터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 이동식 디스크로 여기가 인식이 됐어요. 삼천오백 모델. 자, 이 붙어 있죠. 자, 클릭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요 세 가지나 뭐 네 가지 모델별로 틀려요. 뭐 엠피쓰리까지 네 다섯 개 있는 것도 있어요. 이게 전체 파일을 복사를 일단 해놓아야 됩니다. 해놓고, 어, 해놓고서 나서 이제 포맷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요거를 좌측 마우스, 마우스의 좌측을 누른 상태, 누르고 쭉 바탕화면을 이렇게 긁습니다. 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하나씩 해볼까요? 자, 자, 마우스를 폴더 위에 댑니다. 대고 좌측 마우스 누른 상태에서 바탕화면으로 쭉 밀어냅니다. 밀고 손을 띱니다. 그럼 복사됐죠. 다시 가운데 거 또 마우스를 대고 좌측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서 바깥으로 쭉 밀어내요. 그러면 여기 또 복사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해도 됩니다. 전체 드래그해서, 드래그해서 다 해도 되고요. 자, 이제 세 개가 다 복사됐죠. 여기요. 자, 그러면 복사된, 복사가 다 됐으면 이제 다시 끕니다. 다시 엑스표를 누르시고요. 바탕화면에 다시 인식됐던 내 컴퓨터, 어, 여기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예, 여기 삼천오백 아까 돼 있죠? 여기다가 아까 좌측 마우스로 복사를 했는데 이번에는 오른쪽 마우스를 누릅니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누르면 포맷이라고 뜨죠? 예. 자, 포맷하고자 하는 저기 폴더 여기 돼 있죠? 여기다 오른쪽 마우스를 누릅니다. 포맷이라고 뜹니다. 포맷. 포맷에 맞추고 좌측 마우스, 좌측 마우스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포맷 시작이라고 뜹니다. 시작을 누르세요. 이해하시고 확인. 이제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해하시고. 자, 기다리시면 포맷이 완료가 됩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돼요. 시작하고 있는 중이고요. 음. 이 녹음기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안 되거나 그럴 경우는 이 포맷을 한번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포맷 시간이 조금 걸리네. 자, 포맷이 완료됐으면 떴죠. 확인 누르고 닫기. 닫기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클릭해서 복사했던 파일들 있죠. 이걸 다시 예, 여기다 밀어 넣습니다. 쭉 해서 다시 복사해 넣었어요. 다 복사해 넣었어요. 다시 됐죠? 자, 이렇게 하시고 하시면 포맷이 완성이 되고요. 나오실 때는 어, 오른쪽 하단에 화살표를 눌러서 유에스비 안전 제거 눌러서 유에스비 꺼내기, 그죠? 안전 제거해서 예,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녹음기 포맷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